보통 이제 손실 보면 노래방 한번 갔다가 이제 다 이...
<laughs> 노, 노, 노래방에서 어떤 노래를 부르시길래 손실이 잊혀지시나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시죠?
어, 지금 이제 아침에 매매하려고 카페에 가는 길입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김준호라고 합니다. 현재 대학생이고요. 어, 지금은 대학교 종강해서 그냥 집에서 매매하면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대학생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지금 방학 기간인가요?
네, 맞습니다.
아까 그 카페로 가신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주식 매매 같은 경우에는 카페에서 하시는 건가요?
어, 보통은 거의 카페에서 합니다.
그러면 카페까지는 걸어서 이동하시는 건가요?
아침에는 보통 저희 아버지께서 출근길에 태워주셔가지고 아버지 자차로 카페에 도착해서 이제 매매 준비를 합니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주식 하시는 걸 알고 계시는 건가요?
네, 아버지께서는 주식 매매하는 거 알고 계십니다.
주식 하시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하시진 않으시는가요?
네, 특별히 <laughs> 뭐 싫어하시거나 뭐 특별히 좋아하시거나 이런 건 없으신 것 같습니다.
카페에 가서 매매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근데 굳이 집에서 매매를 하지 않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집에서 매매하다 보면 어, 일단 침대가 있으니까 매매하다가 중간에 눕고 싶기도 하고 누우면 또 자고 싶기도 하고 좀 그냥 집에서 매매하면 집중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거의 카페에 많이 이용하는 것 같아요.
매수 신호 발생.
오늘 기분이 좀 좋아 보이시네요.
아, 지금 매매하러 가는 길이어가지고 항상 설레는 길입니다.
항상 장 시작하기 전에는 즐겁지 않나요?
어, 그죠. 얻어맞기 전까지는 오늘 잘 될 예정이어가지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커피는 주로 어떤 걸 드시나요?
저는 무조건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죽아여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자리가 이렇게 많은데 구석진 자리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주변 사람들이 제 모니터를 볼 수 없는 자리여가지고 항상 그래서 이 자리에 앉는 것 같습니다.
프라이빗 하신 거를 좀 좋아하시는 성격이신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매매하실 때 노트북 한 대로만 이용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에이치티에스랑 엠티에스 중에 어떤 걸 더 선호하시는 편인가요?
장중에 매매를 하다 보니까 에이치티에스를 즐겨 사용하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노트북으로 매매하시는 분들은 어, 보시는 화면이 좀 제한적이잖아요. 그 제한적인 화면에 대해서 좀 불편하시진 않으셨어요?
불편한 점이 있긴 한데 제가 영웅문 사용하는데 가상화면 나눠서 세팅해놓고 번갈아 가면서 보고 있습니다.
해상도를 되게 높게 사용을 하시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구 분입니다. 혹시 본인만의 장전 루틴 같은 게 있을까요?
어, 장전에 보통 장 시작 전에 이슈 같은 거 다 체크하고요. 장 초반에 가장 상승 가능성이 높은 건 아무래도 전일 이제 장중이나 아니면 시간의 단일가에 좀 의미 있는 상승률을 보인 종목이잖아요. 어제 강한 상승률을 보였거나 단일가에서 유의미한 흐름을 보인 종목들 위주로 장 시작하고 어떻게 움직일지를 좀 예상해 보면서 그러면서 장전에 준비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슈 정리도 항상 당일마다 하시는 건가요?
네.
엄청 창을 빠르게 왔다 갔다 하셨던 것 같은데 방금 뭐 하신 거죠?
그 실시간 조회순위에 대원전선이 떠 있는데 어제 제가 관심 있게 봤던 주식이었는데 단일가에서 올랐나 해가지고 시간의 단일가 매매할 때는 가상화면 삼 번에 봐가지고 대원전선이 단일가에 올랐나 체크했습니다.
텔레그램 같은 메신저를 많이 이용을 하시는 것 같은데 주로 텔레그램 메신저를 통해서 어떤 걸 볼 수가 있죠?
주로 장전에 이제 대기업 관련된 이슈나 아니면 개별주 이슈 등등 기사를 많이 올려줘가지고 장전에 기사를 체크하면서 오늘 장 초반 시장 분위기를 좀 예상해보는 것 같습니다. 이디야 커피 드셔보셨나요?
이디야 커피요?
네.
저는 별벅스 커피 좋아합니다.
음,
전일 특징주 같은 게 되게 잘 정리가 돼 있으시던데 어, 이런 것도 정리를 자주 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하루하루마다 장 마감하면 매일 합니다.
전일 특징주를 정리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분들께 영상편지 하나 남겨주시겠어요?
매일 특징주 잘 정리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사실 저는 상한가 간 종목이 있어도 사실 기사를 잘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상한가 들어갔는데도 왜 들어갔는지 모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어, 이분들이 잘 정리를 해주셔서 정말 매매하는데 유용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덟 시 사십팔 분입니다. 이제 장 시작까지 거의 한 십이 분이 남았는데 장 시작 전에 다짐 같은 거 하시는 거 있으세요?
네. 특별히 다짐이라기보단 사실 여기 제 에이치티에스 보시면 그 상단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명언을 하나 적어놓거든요.
뭐라고 써 있는 거죠?
기류가 비행기를 띄우는 것이 아니다. 비행기가 거센 비바람을 뚫고 이륙하는 것이다 라고 써 있습니다.
혹시 이런 거는 설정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저도 처음 보는 거라서.
제가 설정해 놓은 지가 상당히 오래돼가지고
문구가 되게 인상적인데 이게 어떤 뜻인지 알 수 있을까요?
비행기가, 바람이 비행기를 띄우는 게 아니라 비행기가 거센 비바람을 뚫고 이륙한다라고 써 있는데, 그런 모든 주변 상황이 자신한테 불리하게 다가오는 것처럼 느껴질 때 그런 비행기가 거센 비바람을 뚫고 나아간다라는 것을 기억하라는 의미에서 했던 말로 기억을 합니다.
기류가 비행기를 띄우는 것이 아니다. 비행기가 거센 비바람을 뚫고 이륙하는 것이다. 헨리 포드. 그럼 지금 본인의 계좌는 이륙을 하셨나요?
네. 어, 지금 이륙 직전이어가지고.
비행기는 이륙이 있으면 착륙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착륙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있지 않을까요? 현재 시각 여덟 시 오십오 분입니다. 이제 장 시작 오 분 전인데 각오 한마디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꼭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장이 시작되었습니다.
혹시 매매가 끝나셨나요?
어, 네, 지금 오전 매매는 이제 그만 하려고 합니다.
오늘 그러면 어떤 종목 매매하셨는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일봉상으로 차트가 되게 좋았네요. 하루 급등하고 하루 눌리고 고점을 돌파를 한번 시켜주고, 차트를 보는 눈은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본인은 그렇다고 생각하시는 편이신가요?
네. 네. 어, 정확히 보셨습니다.
그런데 왜 비행기가 이륙을 못하고 착륙을 하는 걸까요?
세명전기를 어제 종가 부근에 매수를 해서 어제 종배 종목으로 넘어왔습니다. 넘어왔는데 일단 장 초반에 좀 이쪽 섹터에서 이쪽 섹터에 돈이 들어오는 뭐 특별한 흐름도 없었고, 어, 그리고 손절 라인은 아직 이탈되지 않은 상황인데, 어, 제가 그냥 이 종목을 좀 길게 보유하고 싶지 않은 마음에 좀 성급하게 본전에서 그냥 매도를 했습니다. 뭐 그 뒤로 좀 강하게 상승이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한데, 네, 일단 세명전기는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clears throat> 신규 상장 종목이 한 종목 있었는데 오늘 신규 상장을 해서 좀 강한 상승 파동을 한번 보였다가 이제 상장했을 때 여기 고점을 좀 지지해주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여기서 저항 맞았던 부분들을 눌림에 잠깐 좀 매수를 해봤다가 여기 바로 이탈하는 모습에 일단 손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에는 세명전기 어제 종가 베팅으로 선정을 했었는데 오전에 어쨌든 거의 본절가에 거의 손절을 하셨잖아요. 근데 이후에 급등이 나왔는데 이럴 때 뭐 추격으로 매수를 하시거나 따라가진 않으시는 건가요?
네, 따라가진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죠?
자, 한번 배신한 친구는 다시 잡지 않습니다.
계속 그 카페에서 매매를 하셨는데 이게 사람들이 좀 자주 왔다 갔다 하실 때 뭐 따로 불편하시거나 그런 적은 없었나요?
네, 사실 카페에서 제일 구석 자리에 앉아가지고 특별히 뭐 불편한 기억은 없는 것 같습니다.
방학 중이라고 하셨는데 어, 학기가 시작되면은 그때는 어디서 매매를 하시나요?
학교 일찍 등교해서 학교 근처의 카페나 학교 안에 있는 카페에서 보통 매매를 합니다.
계좌 한번 볼 수 있나요?
네.
어...
작년 유월부터 해가지고 이때는 좀, 좀 약간 이제 좀 제대로 트레이딩이란 걸 좀 해본 시기였는데 이때 좀 뭣도 모르고 했다가 좀 손실을 좀 봤었고, 올해 좀 수익이 났다가 이제 좀 장이 안 좋아져서 그런지 최근 들어서도 좀 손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음, 아직까지는 현재는 마이너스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어, 현재 이십이 년도 시월부터 해서 아직까지는 마이너스인 상태입니다.
주식은 좀 예전부터 했는데 사실 제대로 좀 트레이딩을 해본 건 얼마 안 돼가지고 사실 일 년도 안 된 상황이어서 연습 삼아 매매하면서 좀 실력을 키운다는 느낌으로 하고 있고요.
하루에 주식 공부는 얼마나 하시나요?
보통 한 다섯 시부터 그래도 기본적으로 아홉 시, 열 시까지는 하는 것 같습니다. 당일 시장 좀 정리하고 뭐 이슈 있었던 거 다시 읽어보고 매매한 종목 복귀하면서 반성도 많이 하고 그렇게 공부하는 것 같습니다.
밤 열 시까지라고 하셨는데 그 시간까지 공부를 그러면 카페에서 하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밤 열 시까지 공부를 할 양이 그렇게 많나요?
하다 보면 그렇게 되더라고요.
되게 그래도 열정이 있으시다고 제가 느낀 게 일정 정리라든지 이런 게 되게 잘 돼 있었거든요. 정리 때문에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 아닐까요?
어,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일정 정리 같은 게 되게 정리가 잘 돼 있으시던데 본인만의 팁이 있을까요?
네이버에서 블로그나 카페 이런 거 많이 참고하고요. 일단 증시 일정 정리해 주시는 분들이 다 있으셔서 증시 일정이라고 검색만 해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좀 참고하는 편이고, 이제 신규 상장주들에 대한 일정 같은 경우에는 삼팔 커뮤니케이션 보고 있고, 장중에 이제 기사를 많이 읽잖아요. 그런 기사 안에 일정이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기사 안에서 얻은 일정들이 실제로 매매에 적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고, 네, 보통 이렇게 기사랑 이제 블로그나 카페 그리고 삼팔 커뮤니케이션 이런 것들 활용해서 캘린더 일정 정리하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를 넘었는데 매매가 끝난 다음에는 다음 스케줄은 어떻게 되세요?
어, 보통 오전 매매 끝나고 종강을 하고 방학 기간이어서 제가 뭐 특별히 할 건 없고 근처에 있는 대학교에서 좀 산책하면서 네, 머리도 좀 식히고 좀 그렇게 좀 휴식 시간을 갖는 것 같아요.
산책을 바로 나가실 건가요?
네, 지금 이제 시간이 돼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어, 같이 가실래요?
알겠습니다. 산책 가시죠. 어, 지금은 어디 가시는 길이신가요?
지금 여기 인하대학교 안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평소에도 이렇게 산책을 주로 하시는 편이신가요?
겨울에는 좀 자주 하는 편인 것 같은데 어, 여름에는 좀 자주 하진 않는 것 같아요.
주식을 하시다가 보면 손실이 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 손실 났을 때 이 산책을 하면 좀 기분이 좀 안 좋거나 그러시지 않으세요?
뭐 좋진 않죠. 당연히 그냥 머리를 좀 비우는 거? 네, 그냥
산책하면서 머리를 좀 비우려고 하신다는 거죠?
네.
주식을 어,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제가 처음에 주식 공부를 시작을 한 게 중학교 이 학년 때였는데, 그때 우연히 학교에서 수업을 듣다가 그때 당시 수업하셨던 선생님께서 예전 과거 제자분이 주식으로 삼 년에 삼억을 벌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 아버지 연봉이 일억이 안 되니까 고등학생이 삼 년에 삼억을 번 거면 저희 아버지보다 더 돈을 많이 번 거잖아요. 그 얘기 듣고 그때 막 유튜브 이런 거 많이 보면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현재 나이는 어떻게 되시죠?
제가 올해로 스물세 살입니다. 네.
네, 가시죠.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면 어떤 걸 제일 먼저 하고 싶으세요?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었을 때 약간 사고 싶은 거나 갖고 싶은 거나 생각을 진짜 많이 해봤는데 사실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고, 어, 진짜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무언가를 갖고 싶다라는 느낌보다 그냥 그런 능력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감정이 더 큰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앞으로의 단기 목표가 있다면 단기 목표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이번 달은 손실이긴 한데 어, 저는 다음 칠월 달에 수익률을 찍는 게 단기적인 목표입니다.
그러면 질문을 바꿔서 단기 목표가 안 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어, 네. <laughs> 근데 칠월에 달성할 예정이어가지고 사실 안 됐을 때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네.
턱걸이 봉까지 오셨는데 지금 뭐 하시려고 하시는 거죠? 턱걸이 잘 하시나요?
아니, 못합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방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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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신 거죠?
네. 아, 이게 여름이다 보니까 또 이제 철봉이 많이 뜨겁네요. 네.
오늘 날씨가 되게 덥네요.
이래서 사실 산책을 잘 안 나오는데, 네, 오늘은 너무 덥네요.
혹시 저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날씨는 되게 좋네.
이쪽이 이제 시계탑입니다.
시계탑. 어. 점심 먹으러 갈까요?
네.
점심 메뉴 한번 골라주시죠.
제일 비싼 걸로 먹겠습니다.
네, 사실입니다. 첫 번째로는 저희 아버지께서 좀 금전적으로 많이 지원도 해주셨고, 성인 되고 아르바이트 열심히 하면서 강의 들으려고 열심히 돈 모았던 것 같습니다. 낮에는 레스토랑에서 근무를 했고요. 밤에는 야간 편의점 알바 했었습니다. 사실 강의마다 다르긴 한데 강의를 듣고 큰 변화가 없었던 적이 많은 것 같고요. 몇 개의 강의는 저한테 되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한 번도 정확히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활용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때 처음에 중학생 때 제가 처음 강의를 들었었습니다. 사실 이 시장에 대해서 워낙 정말 아무것도 몰랐고 좀 저는 모르고 누군가는 알고 있는 그런 비법이 있을 거라 생각을 했습니다. 강의를 들으면 내가 그 비법을 배우고 나도 수익을 내고 돈을 벌 수 있을 거란 기대감에 강의를 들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강의를 들어도 사실 이제 수익이 안 나니까 그때부터는 이 방법이 나한테 안 맞나? 다른 강의를 더 들어볼까? 해서 여러 강의를 많이 들어봤던 것 같아요. 이제 에스엔에스나 아니면 인터넷 상에 어 정말 훌륭한 트레이더 분들이 매매일지를 많이 써주잖아요. 그런 매매일지를 하루하루 보면서 느끼는 부분인데 정말 잘하시는 분들은 좀 시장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시는 것 같아요. 그대로 해석하시려고 하는데 저는 그 능력이 조금 부족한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제가 느끼는 좀 한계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일단 기존에 제가 했던 매매 관점이나 뭐 스타일이나 아니면 공부 방법에 있어서 분명히 조금 문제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문제점이 열 개라면 한 세네 개 정도는 반드시 이번 기회에 고치고 더 발전시켜서 달라진 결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화이팅!
네, 저희가 이제 촬영이 끝나서 어 이제 헬로단타님 네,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오늘 일정이 어떻게 되세요? 저희는 촬영이 오늘 끝났는데.
네, 저는 일단 집에 도착해서 뭐 일찍 도착하게 되면 남은 오후장 보려고 하고요.
아, 종가 베팅 말씀이시죠?
네.
음, 알겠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이제 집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 주식 피티 솔루션 할 때 그때 어 정말 변한다는 마음으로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전귀가 하시기 바랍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laughs> 어, 예. <clears throat> 어.
이연상에 상따를 하셨네요.
일정 매매가 좀 잘 먹히는 시장이 있고,
네.
저희 회사는, 어머님 회사는 한 사십 년 됐어요. 어떤 사업도 그런 사업은 없는 것 같아요.
오전장이나 돌파 매매 같은 거는 성격이나 또 업무 때문에 손실만 나는 것 같아서 종가 매매 위주로 하다가.
지금은 이제 그런 업체들이 많은데 홈쇼핑 같은 경우도 쿠팡이 저렇게 클 수 있었던 게 그 다음날 배송이기 때문에 편해서잖아요.
아, 로켓 배송.
네네.
네네.
잡더라도 두 시 반에서 세 시 반은 피해서 잡으려고는 해요.
꾸준히만 잘하면은 어, 돈 걱정 없이 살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